제가 뭐, 예? 이벤트에서 옛날 때부터 뭐 타아바타 제작 상자라든지, 예? 제가 뭐 기가 막히게 뽑거든요. 이게 형님들 마비나 침묵신석이나 실명신석이나 마비 말고 그 소리가 다르다면서. 아, 일단은 사령부는 상타치가 침목이랑 실명이지. 자, 사령부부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있게 들어가. 어차피 오리샤의 피, 출혈 이런 거 나올 수 있지만 이 댄다대가 신석 꾸러미도 안되는것도 되게 만들어 버리겠습니다. 댄다대 좋아요. 소리가 굉장히 맑았거든요. 일단은 계속 깎게요. 왜냐면 출혈 이거 신석도 겹쳐지나? 형들? 같은 거면 겹쳐지나? 아, 갑자기 헷갈린다. 겹쳐지나? 겹쳐져? 왜냐면 오리샤의 피, 분노 이런 것들이 자주 나오기 때문에 겹쳐진다는 얘기는 그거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얘기예요. 아! 뭐야, 밑에 나오네. 아, 잠깐만. 전투를 켜놔야겠다. 미안해요. 갑니다. 3, 2, 1. 제발 겹쳐지지 말기를. 일단 피기 때문에 겹치면 안 된다. 아! <laughs> 예, 보통 확률이 이래요. 예. 저도 한 5번 깠는데, 예, 마루코탄에서 피, 출혈. 하지만 지금은 다르다. 세 번째에서 한번 끊어줍니다. 내가 속을 줄 알았지. 어? 달라요? 달라요, 달라요. 아, 예, 뭔지 <laughs> 겹쳐졌기 때문에 뭔지 예상이 갑니다. 충성 아니면 분노 아니면. 자, 일단은 찰리루의 흥신소 신석구름. 이건 제가 처음 까보는데 get it. 좋아요. 색, 아! 여기도 이게 유일이 나오네. 아, 유일이래. 전승이 나오네. 일단 달라. 일단 달라요. 맥시멈이 유일까지 나온다는 얘기지.
그러면 여기에서도 침묵이나 실명이 나올 수 있는 거야, 형들? 여기에서도? 내가 자꾸 물어봐서 미안해. 잘 몰라서 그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설명을 좀 드리기 위해서. 여기에서도 침묵이나 실명이 나와? 아, 흥신소는 무조건 데미지 신성만 나오는 거야? 아, 그 전승이어도? 가겠습니다. 3, 2, 1. 가자. 겹치지만 마. 근데 유일이 안 나오네. 근데 이게 유일인지 아닌지 모르잖아. 그지? 일단 다 달라요. 아, 색깔 달라? 일단 trash네. 자, 일단은 오리샤의 피. 첫 번째. 두 번째는 아, 충땅! 충땅! 입양! 댄다대! 전진! 1사단 신병교육대대로 전임을 명받았습니다. 전진! 전진부대 1사단 4중대 조교로 충땅! 데미지 신석. <clears throat> 보아스의 격려 10%. 이거 나쁘지 않은데? 내가 사고 싶은 건데 이거 나쁘지 않아요. 10% 188점이 가장 난 좋다고 생각하거든. 아, 유일은 테두리가 노란색이야? 1%? 야, 이거 1%가 제일 상타치잖아. 프레스의 지혜가. 이거는 상타치인데? 자, 보아스의 격려 10%, 3300. 현명 2000. 땅 속성은 좀 싸요. 땅 속성은 좀 싸고. 자, 프레스의 지혜는 아! 튀어! 자, 아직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에서 침묵이 나올 수 있어야 되는데 가겠습니다. 일단 하나만 까보자. 좋아요. 색깔이 지금 소리가 아까 피랑은 좀 달랐어. 아까 소리가 아까 피랑은 좀 달랐어.
근데 영일이 형 진짜 잘 모았네. 이게 진짜 메인이었네. 갑니다. 슬플려나? Get it. 두 번째. 달라요? 달라요. 지금 두 개가 겹치지 않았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자주 나오는 충덩, 자주 나오는 출혈, 분노, 예? 중독 이런 거 안 나올 가능성이 높아. 여기에서 만약에 안 겹친다면 침묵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야. 가자. Get it. 된다. 돼. 됐다. 이건 됐어요. 예. 이거는 사령부 신석구름을 3개를 깠는데 3개가 다 달란다? 이거는 실명 아니면 침묵이 있다. 인정? 이건 침묵 아니면 실력이, 이건 실명이 있는 거야. 만약에 여기에서 또 달라진다? 그러면 침묵이 있을 확률은 90% 이상이 올라가는 거야. 마지막. Get it. 아! 그렇다면 이 가운데는 대충 예상이 됩니다. 오리사의 피가 나오지 않을까. 아, 충성이 두 개가 나왔네요. 천진. 자, 첫 번째 나왔던 거 한번 볼게요. 3, 2, 1. 아, 라스베르그의 피그. 일단은 조금 아쉽지만, 침묵이 아닌 게 좀 아쉽지만, 실명 나온 게 어디야, 그지? 일단은 괜찮아요. 이게 과연 무엇인지, 오리샤의 피인지. 하지만 여기서 침묵이 나온다면, 암묵이 나온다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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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찰리룽의 흥신소 신석구러미. 우리가 원하는 건 뭐다? 유일 데미지 신석이다. 이 정도 확률이면은 충분히 나올 수 있거든. 마비는 안 나와요. 찰리룽은 최고가 데미지 신석들만 나오는데 유일 데미지 신석까지 나와요. 유일 데미지 신석 가겠습니다. 첫 번째 찰리룽 흥신소 Get it. 색깔이 달라요. 유일이 뜨면 까비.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 한번 점프해. 된다. 유일이 까비. 기세 탔을 때 한 번 더 느낌이 있게 된다. 아, 젠장. 유일이 나오기는 한 것이냐. 하지만 아니야. 왜 이래. 아직 한 발 남았다. 유일을 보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던가. 단 하나의 총알이 남아있지만 유일 데미지 신석으로 10% 387점의 불속성 데미지로 The get it. 슈 가자. 아, 프레쉬. 1% 2개, 20%. 아, 요거는 좀 상당치. 전에 했던 게 10%가 2개 나왔던 게 좋았는데. 야, 자, 일단은 침묵, 라스베르그의 비극. 일단 이 두 개가 진짜 같이 나왔다는 게 아직 제 군창에는 침묵이 없거든요. 예, 택배로 보내고 싶네요. 자, 여기서 마무리할게요.